안녕하세요. 저는 뭐즐튜브 체리초코입니다. 아, 와. 오늘은 시작할 건데요. 어, 전에처럼 체리초코예요. 안녕. 시작해볼까요? 아, 참나. 애들 때문에 참나. 애들이 빨리 왔으면. 사 번 애들이 어, 제일 좋아하는 건데, 계란말이. 너도 배고프지? 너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? 전기판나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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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엄마 저 왔어요. 어, 너 게, 계란말이 했는데 먹을래? 네. 다 먹지 마. 애들 것도 있으니까. 네. 예. 어, 맞다. 친구랑 약속한 게 애가 있거든요. 수영장 가기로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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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엄마 좋았어요. 난 티비나 봐야지. 얘들아, 주주는 지금 엄청 음, 배고플걸요. 여기서 빵 먹고 오고 있나. 아, 빵 사고 좋았어요. 여기요. <laughs> 빵을 사갔네. 아, 졸려. 난 잠이나 자야지. 그래서 얘들아, 엄마는 목욕하고 올게. 쉬. 화장실에 가도 싸고. 얘들아, 불 꺼줘? 네. 재밌지, 얘들아? 네. 그럼 얘들아, 그럼 피카츄들로 놔줘가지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해볼까? 네. 피카, 피카, 피카. 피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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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. 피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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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. 이런 놀이를 해봤는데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게 좋다면 좋아요 꾹꾹, 좋아요 꾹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. 안녕.